이천이십일 여름호 문학과 사회에 실린 이원 시인의 작은 사람 공동체 시해설을 시작할까요? 네.
음,
이 시 어떻게 보시나요?
작은 사람공동체 이원. 토요일에 식당에 갔다 주인과 나 둘뿐이었다. 주인은 양배추를 썰었고 나는 창밖을 보았다. 목은 두 방향이었고 안이 어둑어둑해서 나와 주인은 얼룩덜룩했다. 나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오른손 앞에 나란히 놓았다. 음,
길어요. 연이 또 다 구분이 돼 있고.
예, 예. 아까 했던 점심시간 말고
점심시간이요? 사로잡힌 세계요.
그거하고 비슷한 시예요. 이 시는.
음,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처음에는 선택할 게 많았는데 할 것도 많은 것 같고 선택도 줄어들게 되고 기회도 더 없어지게 되고 그런 느낌.
예.
그러는데 점점점 이제 학창시절을 건너면서 이제 내가 할 수 있겠다 싶은 꿈들이 또 줄어들잖아요. 점점 한계를 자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졸업도 하고 취업 시장에도 나오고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도 해야 되고 이제 더 이상 주변에서 사회나 어른들이 나를 위해서 격려해주거나 뭐 도와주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 힘으로 스스로 알아서 내가 내 거를 찾아야 되고 또 챙겨 먹어야 되고 음, 그런 삶을 계속 살잖아요.
여기 보면은 토요일에 식당에 갔다 주인과 나 둘뿐이었다고 이렇게 한 것은 주인은 양배추 썰고 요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 나는 요리를 제공받아서 이렇게 먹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둘뿐이었어요. 그런데 여기는 다른 사람은 없어요. 그 주인하고 자기하고 둘뿐인 거예요, 항상. 왜 그러냐면은 요리를 하고 있는 그쪽 주인이나 지금 요리를 받아 먹으려고 손님으로 가갖고 있는 나나 똑같은 사람이니까. 그게. 그래서 주인은 양배추를 썰었고 나는 창밖을 보았다. 그 양배추를 썰고 있는 주인은 뭔가 요리를 하려고 열심히 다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은 두 방향이었는데 안이 어둑어둑해서 나와 주인은 얼룩덜룩, 서로가 못 알아볼 정도로 얼룩덜룩하고 명확하질 않았다는 거야. 그 식당 안에서.
그럼 그 식당은 어디냐면은 내가 창작의 교실로 들어가 갖고 있는 그 창작을 하고 있는 창작의 문 아닌 거예요. 이게 식당이. 그래서 거기에서 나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오른손 앞에 나란히 놓고 주인이 해주는 요리를 나는 이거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 거야. 그런데 요리가 잘 안 나온 거예요. 이게.
네.
금요일에 나는 식당에 갔다. 라디오가 켜져 있었다. 그러니까 지지직하고 어떤 채널하고 자기하고의 그 교감을 조금 하고 있었다는 거야.
네.
그런데 주인과 눈이 마주쳤다. 여기는 조금 더 나았잖아요. 눈이 마주쳤으니까. 그래도 아까는 얼룩얼룩 했는데 주인과 얼룩덜룩 해버렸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주인하고 눈을 마주칠 정도는 됐어. 근데 눈들이 웃었다. 서로 말이 멈춘 순간 음악이 시작됐어. 그래서 양배추를 썰며 주인은 목을 조금씩 떨구었다. 나는 잘린 단면에 구불거림을 떠올렸다. 자기가 하나의 구상을 하고 있고 주인하고 눈을 맞추고 자기가 어떤 음악 속에 빠져들어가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날이야. 금요일 날은.
네.
예. 앞에는 얼룩덜룩했고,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나는 식당에 갔단 말이에요. 티비에서,
뉴스가 나오고 있었다.
티비에서 뉴스가 나오고 있었다. 식당에는 나밖에 없었어. 세 가지뿐인 메뉴를 번갈아 봤다. 창밖은 온통 햇빛이었다. 주인은 오지 않았다. 걸어오는 길에 보았다. 수국의 개수를 세어보았다. 그러니까 그날은 갔지만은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고 뭐 여러 가지 그것은 돼갖고 있었지만 식당에는 나밖에 없었던 거야.
네.
그리고 메뉴도 세 가지밖에 없어. 단어가 세 개밖에 생각 안 나요. 어, 그러면서 그 수국 개수를 세어본 거야. 그 주인은 오지 않고 결국은 이날은 허탕친 거야. 그러면 이건 이제 거꾸로 돌아가 봐야 돼요. 목요일 날은 겨우 수국 개수하고 몇 개만 그 하고 금요일 날은 눈을 마주쳤고 주인이 요리를 썰어갖고 양배추를 썰어서 나는 그걸 먹기 위해서 숟가락과 젓가락을 놓은 거야.
네.
그러니까 일요일부터면 일요일부터서 토요일까지 쭉 거꾸로 이어지는 그런 셈이에요. 이것은. 수요일에 나는 식당에 가지 않았어요. 그날은 쉬었어.
저는 그냥 처음에 토요일, 이 연은 금요일, 삼 연은 목요일, 사 연 수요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어느 한 텀이 일주일 회전 주기같이 그게 이제 지나가고 점점 점점 사람이 더 압박이 들어오는 시간대로 들어간다는 의미로 그렇게 봤거든요.
수요일에 나는 식당에 가지 않았다. 식당 앞에 잠시 멈췄다. 안이 잘 보이지 않았다.
멀리 새털구름과 가까이 고독한 나뿐이었다. 지나가던 누군가 지금도 식사를 할 수 있냐고 물었다. 열려 있으면 들어갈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런데 이날은 쭉 보면은 수요일 날은 식당 앞에 가기는 갔는데 자기 혼자만 새털구름과 가까이 있는 고독한 나밖에 없는 거야. 지나가던 손님이 하나 있었지만은 식당은 열려 있는데 식사할 수 있냐고 물었지만 열려 있으면 들어갈 수 있다고 말했지만은 그 지나가는 손님일 뿐이야, 그거는.
네.
예, 그것은 그 아직 자기가 쓰고 있는 창작 교실과 창작 무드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가 하나도 돼 있지 않은 거예요, 수요일 날은.
네. 바쁜 와중에 한 정점이잖아요.
그렇지요.
일주일에, 평일에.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흐리다가 비가 잠깐 오다가 날이 개자 다른 구에 잠시 다녀오고 싶던 화요일에, 이거는 이제 화요일이잖아요.
네.
아파트 주위를 뱅뱅 돌았다. 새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정 이후, 그러니까 내 그 시 창작을 할 수 있는 새가 들어갈 수 있는 건 자정 이후란 말이에요. 예. 그 편의점과 느슨해지는 가로수를 차례로 상상하고 그리고는 한밤중이 되기를 기다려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창작 무드로 들어가기 위한 화요일에 그것인데 흐려 갖고 있어가지고 아직 자기 그 무드에 들어오지는 전혀 못한 거야, 이거요.
네.
그럼 월요일 날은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토요일 날에 와서 이것을 먹기 전까지 그 시를 한 편 쓰기 전까지 그 과정, 거꾸로 돌아가서의 과정이에요, 이게 다. 그래서 월요일에 나는 테이블 두 개가 전부인 식당에
근데 여기 이제 흐리다가 비가 잠깐 오다가 날이 개자 다른 구에 잠시 다녀오고 싶던 화요일에.
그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지, 새가 들어갈 수 있는지 자정 이후 편의점과 느슨해지는 가로수를 차례로 상상하고 한밤중이 되고 결국은 들어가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 화요일 날.
네.
그러니까 요때는 지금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하고 아파트 주위만 빙빙 돌았잖아요, 새가.
네.
이게 시를 쓸 무드가 전혀 안 된 거야, 화요일에는. 그 월요일은 더 안 됐겠지, 그렇다면은. 그러니까 월요일에는 나는 테이블 두 개가 전부인 식당에, 두 개의 테이블이 전부 비어있는 식당에 아직 재료도 준비 안 됐잖아요.
네.
양배추 썰리는 소리가 차곡차곡 쌓이는 식당에, 적막의 수위가 높아지는 식당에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기를 내가 들어가야지, 식당에서 요리를 하러 들어가야지. 그리고 나서 그 화요일 날 아파트 주위 빙빙 돌고 자기가 들어갈 공간을 찾아본 거 아니야, 여기서는요.
네.
그래서 십오 분용 모래시계를 두 번 흘러내리게 한 뒤, 모래시계가 두 번 흘렀다면은 삼십 분이 됐다는 소리 아니에요. 금이 간 발뒤꿈치를 들고 갔다. 그러니까 그냥 금이 간 발뒤꿈치니까 별로 걷지도 못하고 그 뛰어보지도 못한 거야. 시 쓰는 작업을 별로 하지도 못한 거야.
예. 그 양배추를 썰 때 닿는 빛은 때로 핏방울 같았단 말이에요. 퍼지면서 스며들었는데 양배추 써는 소리를 결심하면 음식은 나오지 않아. 왜냐하면 이걸 뭔가 내가 양배추를 썰어서 양념을 해갖고 시를 한 편 쓰겠다고 양배추를 구상을 하고 나면은 음식이 아예 나오질 않고 딱 맥혀버리는 거예요. 시 무드 안에서. 그래갖고 그 정막 바로 위에 가까스로 펼친 하얀 냅킨 하나를 반으로 또 반으로 접으면서 계속 기다려도 안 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준비는 다 됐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도 양배추가 썰리질 않아요.
네.
요리가 되질 않아. 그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 간 거야. 가서 겨우 제일 앞에 처음 나왔던 이날 재료가 나왔는데 오른손 앞에 나란히 놓았다냐. 숟가락, 젓가락. 이제 먹을 수 있게끔. 이게 제일 첫 번째 연이 이 시가 나올 때까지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 그런 시인 거야.
거꾸로 가는 시계네요.
예.
음. 어, 그렇게도 보이네요. 저도 창작 과정을 쓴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이게 인생 같다는 생각을 한 것이 이제 한 텀 한 텀 지나가면서 매우 어렸을 때, 아기일 때, 아동기 때, 청소년기 때, 청년 때, 장년 때, 노년 때 해가지고 이렇게 월요일 막 이렇게 갈수록, 화요일, 월요일 갈수록 인생의 어떤 기회도 많이 줄어들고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다 막혀 있고 한계가 크잖아요. 제한점이 참 많이 생기는데 다른 나를 추월해서 가는 젊은 그 후배들이나 젊은 세대들은 마음껏 또 세계가 펼쳐져 있잖아요. 월요일, 화요일 이런 식으로 앞으로 써 나갈 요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나한테는 그 월요일이 노년으로 가는 얼마 남지 않는, 그러니까 일요일로 가는 월요일인 거죠. 그래서 핏방울 같았다, 스며들었다. 여기는 나이가 들수록 회한이 많이 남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다른 일을 했더라면, 다르게 살았더라면, 음, 그런 여러 가지 후회들이, 그리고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 상상할수록 뭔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안 됐기 때문에 더 아쉬움에 붙잡고 있는 거잖아요. 회한처럼. 그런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상태, 그런 것들을 곱씹으면서 또 그렇게도 보여.
그래서 이 시는 아까 봤던 그 창작 과정에 시 한 편이 있었잖아요.
사로잡힌 세계요.
예, 사로잡힌 세계하고 작은 사람 공동체는 같은 이유에서 써진 시 같다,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어, 이 시는 꼭 그 시인의 작업을 하는 과정이 아니라면은 일반 사람들도 어떤 일을 할 때 그 준비 과정부터 해갖고 토요일까지 가서 그 직장에 가가지고 하던 일이 쭉 나열되듯이 거꾸로 토요일 날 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쭉 자기 그 했던 거 일이 안 잡히고 있던 순서들 있잖아요. 그런 것을 나열해서 쓴 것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것은 어, 시, 시인으로 보는 것이 오히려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음.
여기 보면은 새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정 이후의 편의점과 느슨해지는 가로수를 차례로 상상했다. 한밤중이 되어 있었다. 그러니까 모든 일상이 다 잠들고 난 뒤에 새롭게 깨어나는 그런 창조의 무드, 창작의 무드를 지금 오로지 자기만이 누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느껴지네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마지막 면에 보면은 양배추를 썰 때 닿는 빛은 때로 핏방울 같았다잖아요.
네.
은의 핏방울 같은 거야, 이것을. 요리를 할 때. 그래서 새로운 은으로서 이거 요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핏방울 같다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퍼지면서 스며들었다. 양배추 써는 소리를 결심하면은 이걸 이렇게 해야겠다. 이건 잘라내고 이것은 이렇게 해야겠다고 결심을 하면은 탁 맥혀버리는 거야, 또. 그게 아닌 것 같이 그냥 딱 맥혀가지고 그 음식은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는 거야.
인위적으로 된다는 거죠.
예.
뭔가 자연스럽게 그게 아닌 것처럼 나와야 되는데 눈치 못 채게 어색하다는 거죠. 심을 하면. 예.
예. 그래서 다시 그 무드가 오기 전까지 정막 바로 위에 가까스로 펼친 하얀 냅킨 하나 놔놓고 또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어가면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이게. 올 때까지.
네.
예. 그래서 그 하나의 단어가 쓱 스치고 지나가고 하나의 문장이 스치고 지나갔지만 그 다음 것이 또 맥히는 그 경우도 많고. 그래서 소설을 쓴다든가 극을 쓴다든가 이런 사람들의 그 과정이 굉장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요. 예.
고통과 고난이 많이 따른다. 그런 것도 이 안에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시를 한편 본다는 것도 쉽지 않지만은 이렇게 시 쓰는 사람들의 노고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이걸 보면은. 시를 잘 저, 그 써놓은 것을 이렇게 들여다보기는 쉽지만은 이렇게까지 써놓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알아보는 것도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그게 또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차려놓은 음식을 가지고 맛과 어떤 그 향기와 이런 것들을 감상하는 거예요. 예.
예, 훨씬 더 낫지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고생해가면서 뭘 저렇게 하냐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하다 보면 다 포기하는 거거든.
네.
그런데 그래도 어, 이렇게 써놓은 것을 들여다본다는 것이 조금 더 낫다. 그런 생각은 들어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예.